프리마 로즈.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담은 오란다. 여러분께 소개할 오란다는 바로 프리마 로즈입니다. 프리마 로즈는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오란다입니다. 이 이름은 이 금붕어의 독특한 아름다움과 매력을 잘 표현하며 여러분의 수족관에 한층 더 품격을 더해줄 것입니다. 개체 특성. High body selection. 프리마 로즈는 체고가 높은 high body new breeding line으로 균형 잡힌 체형과 고급스러우면서 귀여운 외모가 특징입니다. 튼튼하고 안정적인 체형으로 어항환경 쾌적하게 유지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화려한 색상. 홍색과 백색의 조화가 돋보이는 프리마 로즈는 밝고 화려한 색상으로 여러분의 수족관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눈에 띄는 색상의 대조가 돋보이는 이 오란다는 시각적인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아름답고 우아한 지느러미. 프리마 로즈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은 우아하고 화려하게 펼쳐져 있으며 물속에서 부드럽게 흔들리는 모습이 마치 고급스러운 드레스를 연상시킵니다. 긴 지느러미는 여러분의 어항에서 우아한 포즈를 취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큰 헤드와 균형 잡힌 체형. 프리마 로즈는 큰 헤드와 체형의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습니다. 헤드와 몸통의 조화가 뛰어나며 전체적인 미적인 균형이 매우 훌륭합니다. 귀여운 외모. 고급스러움과 더불어 프리마 로즈는 귀여운 외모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표정과 매력적인 외모는 여러분의 어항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왜 프리마 로즈를 선택해야 하나요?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의 상징. 프리마 로즈는 금붕어의 우아한 아름다움과 고급스러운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화려한 지느러미와 선명한 색상은 여러분의 수족관의 품격을 더해줍니다. 시각적인 즐거움. 홍색과 백색의 화려한 색상 조화는 보는 사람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우아하게 펼쳐진 지느러미와 균형 잡힌 체형은 수족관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귀여움과 매력. 프리마 로즈의 귀여운 외모와 아기자기한 매력은 누구나 사랑할 수 있는 특성입니다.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금붕어입니다. 프리마 로즈와 함께하는 어항의 변신. 프리마 로즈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수족관은 단순한 물속 공간이 아닌 우아함과 아름다움이 가득한 예술 공간으로 변신할 것입니다. 프리마 로즈는 여러분의 수족관에 특별한 매력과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프리마 로즈와 함께 여러분만의 특별한 어항을 만들어 보세요. 프리마 로즈는 여러분의 수족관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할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고급스러움과 우아함 그리고 귀여움까지 동시에 느끼고 싶다면 프리마 로즈와 함께하세요. 엘레강트 플로우테일 우아함의 극치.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은 금붕어의 지느러미 중에서도 특히 우아하고 아름다운 흐름을 자랑하는 특별한 특징입니다. 이 테일의 매력은 다음과 같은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의 특성. 우아한 흐름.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은 물속에서 부드럽게 흐르는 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고급스러운 드레스의 자락이 물결치는 것처럼 지느러미가 물속에서 유려하게 움직입니다. 긴 지느러미. 이 테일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그 길이입니다. 길고 우아하게 펼쳐진 지느러미는 금붕어의 전체적인 외모를 더욱 화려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균형 잡힌 형태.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은 길이와 폭의 균형이 잘 맞아 물속에서의 움직임이 매우 자연스럽고 아름답습니다. 이 균형은 금붕어가 건강하고 활기차게 헤엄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화려한 색상. 테일은 홍색과 백색이 조화를 이루며 빛을 받을 때 더욱 화려하게 빛납니다. 이 색상의 대조는 테일의 움직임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섬세한 끝부분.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의 끝부분은 매우 섬세하고 부드럽게 퍼져 있어 마치 레이스처럼 정교한 느낌을 줍니다. 이 섬세함은 금붕어의 우아함을 한층 더 부각시킵니다. 매끄러운 움직임. 이 테일은 물속에서 매끄럽게 움직이며 마치 춤을 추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지느러미의 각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 전체적인 움직임이 매우 조화롭습니다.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의 매력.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을 가진 금붕어는 단순한 애완동물을 넘어 예술 작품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 테일의 우아함과 화려함은 수족관을 한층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며 금붕어를 보는 즐거움을 배가시켜줍니다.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특별합니다. 미적인 가치. 이 테일은 금붕어의 미적인 가치를 크게 높여줍니다. 우아하고 화려한 테일은 보는 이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수족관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건강한 움직임. 길고 균형 잡힌 지느러미는 오란다의 건강한 상태를 나타내며 활기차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시각적인 즐거움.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의 움직임은 시각적으로 매우 즐겁습니다. 마치 물속에서 펼쳐지는 우아한 발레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엘레강트 플로우테일과 함께하는 어항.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을 가진 금붕어는 수족관의 특별한 매력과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이 테일의 아름다움과 고급스러움을 느끼고 싶다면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을 선택하세요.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은 단순한 지느러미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 우아한 흐름과 화려한 색상, 균형 잡힌 형태는 금붕어의 아름다움을 최고로 끌어올립니다. 지금 엘레강트 플로우테일의 매력을 만나보세요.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